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7일 오늘의 뉴스 시작합니다. 금융지주 계열 카드사들이 상반기에 이어 3분기에도 호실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에 온라인 소비가 늘어난 데다가 오프라인 소비도 점차 회복되면서 전반적으로 실적이 개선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27일 금융권에 따르면 최근 3분기 실적을 발표한 4대 금융지주 계열사인 신한, KB국민, 우리, 하나카드의 3분기 당기순이익은 4,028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9.9% 증가했습니다. 3분기 카드사들이 호실적을 기록한 것은 소비자들의 소비 심리가 살아나면서 온 오프라인 결제가 증가했기 때문으로 예상되는데, 여신금융협회가 집계한 지난 8월 전체 카드 승인 금액과 건수는 각각 80조 7천억 원, 19억 9천만 건으로 전년 동월 대비 각각 8.6%, 4.9% 증가했습니다. 또한 정부의 강력한 가계대출 규제에 은행들이 일제히 신용대출 문턱을 높이면서 자금 조달이 시급한 고신용자들이 카드사로 몰리며 대출 수익도 증가했습니다. 이에 7개 전업계 카드사의 카드론 잔액은 지난 6월 34조 원을 돌파한 이후 9월까지 좀처럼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카드업계 관계자는 최근 소비가 점차 살아나고 있고 카드 대출 수요도 계속되면서 전반적으로 실적이 개선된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현대eTV 허세영입니다.